신께서 나의 아버지이시며 아들은 그분을 사랑한다. 아버지, 저에 대한 당신의 참사랑을 돌려드립니다. 주는 것과 받는 것은 하나이며 당신께서 모든 참사랑을 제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돌려드리니 아주 또렷한 정신으로 그 사랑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제 마음 안에서 활활 타오르며 지극히 존엄하고 사랑스러운 빛으로 다정하게 제 마음을 지켜주니 두려움은 뒤로 사라지고 앞에는 오로지 평화가 다 펼쳐져 있습니다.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이 당신께 이끌리는 그 길은 얼마나 고요한지요. 형제여, 우리는 이제 그 고요함을 찾는다. 길은 열려있다. 이제 우리는 함께 평화로이 그 길을 따른다. 그대가 손을 뻗어 나를 잡았으니 나 또한 결코 그대를 버리지 않았을 것이다. 우리는 하나이며 시작되지 않은 여정을 끝마칠 이 마지막 몇 단계를 성취함으로써 우리가 구하는 것은 바로 이 일체성일 뿐이다. Jesus Commentary. 그대가 오늘 이 레슨을 우리와 함께 하는 것이 매우 기쁘다. 그대를 신과 연결하는 것은 창조주에 대한 그대의 사랑이다. 세상을 사랑하고 차를 사랑하고 몸을 사랑하고 음식을 사랑할 때 그대는 신과 절연하는 것이니 이런 것들이 근본적으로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숭배할 때 나 자신을 깎아내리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대는 나는 왜소하고 보잘것없는 몸이며 이러한 것들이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라고 말하는 것이다. 기적 수업의 훌륭한 학도로서 그대가 알고 있듯이 그대가 진리라고 믿는 것은 그대에게 진리이다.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랑, 성부에 대한 사랑과 신에 대한 사랑은 수직적인 길이다. 에고는 그대를 수평적인 전쟁터로 이끌어간다. 이 레슨들은 그대를 직접 수직적인 참 근원으로 데려가며 그 방향에서는 그대의 마음 외에는 어떤 장애도 없다. 그래서 그대의 마음을 훈련시키는 것이다. 수평적인 길에는 분리에 대한 믿음 외에는 어떤 장애도 없지만 그대를 수평적으로 데리고 가는 것은 바로 분리에 대한 믿음이다. 에고의 필요를 만족시키기 위해 물질적인 것을 향하게 만드는 것은 몸에 대한 그대의 믿음이다. 우리는 더 깊게 더 높게 가려 한다. 더 깊게 더 높게 가려 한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구하려 그 구함 안에서 찾는다. 에고의 세상 전쟁터에서는 결코 찾을 수 없다. 에고의 세상은 일시적인 만족, 아마도 육체적인 쾌락일 것이다. 그러나 일단 그 상호작용이 끝나고 나면 그대는 다시 분리를 느낄 것이다. 다시 외로워지며 다시 배고플 것이다. 참 근원의 이 연결, 신성에서의 이 연결은 지속적으로 깊은 만족을 줄 것이니 그대는 자신의 정체와 연결하기 때문이다. 그대는 신의 마음의 신성한 측면으로서 잠시 분리 안으로 들어오기를 선택하였다. 그러나 이 여정은 집으로 가는 여정이다. 일체성으로서의 이 여정은 참으로 만족될 배고픔이며 그대의 집과 사랑을 위한 진정한 배고픔이다.